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모레 아침에 작업할 무청 시래기 밭에 나와 있는데요. 부분적으로 이 무청을 채취해서 여러분들께 예약하신 순서대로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비가 와서 작업을 못했습니다. 모레 비가 오지 않고 날씨가 좋으면은 주문하신 여러분들께 이 무청을 채취해서 10kg, 20kg 포장으로 발송해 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온 직후라서 보시는 무청 시래기 재배구역의 무청은 아주 싱싱하게 보입니다.
생무청으로 판매되는 무청은 작업하기 전에 미리 주문을 하시면 예약된 순서대로 작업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여드리는 무청은 내일 휴일이라서 모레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 주소지로 발송하게 됩니다. 모레 아침에 작업해서 보내드리는 이 무청은 비가 오지 않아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날씨가 좋게 되면 작업을 해도 괜찮지만 비가 오게 되면 물기가 많아서 포장을 해 발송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무청을 주문하신 분들은 대부분 무청 열무김치를 담기 위한 용도로 주문을 하시는데요. 5kg, 10kg, 20kg 포장으로 발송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무청은 열무김치용으로 일부 채취를 해서 발송되는 무청들입니다. 오늘은 부분적으로 채취를 해서 여러분들께 무청 열무김치 용도로 공급할 무청 시래기 재배 지역에서 여러분들께 실물을 영상으로 기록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